자, 적분 세 번째야. 적분은 네 번째까지 아마 하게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뭐 나왔었지? 부정적분을 통해서 에프엑스 구하고 함수값 구하는 거. 부정적분. 두 번째는 넓이, 공식 쓰는 문제가 대부분 출제가 됐었다. 넓이에 관계된 문제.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지금처럼 속도를 적분했을 때 위치냐, 위치의 변화량이냐, 이동거리냐. 자, 그래서 내용 정리는 뒤 후반에 좀 더 할 거고, 자, 영 초에서 아니다, 삼 초에서 케이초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해라. 그러면 저기 위에 속도가 있잖아. 속도에다가 절대값 씌우고 적분하면 돼. 그게 몇이래? 이십오래. 근데 이 문제는 사실은 절대값이 필요 없어. 왜냐하면 지금 여기다 삼보다 큰 수를 대입하면 얘가 전부 양수야. 삼 대입하면 영인데 사 대입해도 오 대입해도 전부 양수야. 그래서 지금은 절대값이 필요가 없어. 그지? 전부 양수니까 절대값 안에서 그대로 나오면 돼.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적분을 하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가 될 거고, 자, 이제 그대로 산수 계산만 하면 돼. k 대입하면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십팔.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구니까 전체는 플러스 구가 될 거고, 이게 몇이 된다고? 이십오가 된다고. 자, 이십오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구에서 이십오 빼주니까 마이너스 십육은 영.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k 마이너스 팔, k 플러스 이는 영. 그런데 지금 보다시피 문제에서 k가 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k는 마이너스 이일 순 없어서 답은 k는 팔. 이게 작년 수능 문제인 거지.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사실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인테그랄 뭐 예를 들어서 이에서 오 초까지 이동한 거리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절대값 있는 문제는 절대값 안이 몇에서 영이 되니? 삼에서 영이 되잖아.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인테그랄 이에서 삼까지는 삼보다 작기 때문에 얘가 음수야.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적분하면 되고, 더하기 인테그랄 삼부터 오까지는 여기가 양수야. 그래서 그냥 그대로 나와서 적분하면 돼. 여기 잘못 썼네. 여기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달고 적분, 그리고 그대로 적분. 뭐 계산은 안 할 거야. 자, 작년 문제가 이랬어. 자, 그리고 올 유월에 나온 문제는 다음과 같이 t는 영에서의 위치가 영이고, 자, 우리 위치를 구하려면 위치를 구하려면 영 초에서의 위치를 더하고 인테그랄 주어진 시간에서 시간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돼. 이게 위치야. 그리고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문제에서 나왔잖아. 요번 유월 모의고사에 위치의 변화량. 내 생각에 위치의 변화량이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 위치의 변화량은 처음 위치 관계없고 그냥 영에서 t까지 적분만, 속도를 적분만 해주면 돼. 자, 요거 두 개를 배경으로 해서 자, 이 문제를 풀어보면 영 초에서 위치는 영이고 위치 구하는 거야. 자, 위치가 지금 문제에서 몇이래? 마이너스 삼이래. 영 초에서 위치는 영이고 일 초에서의 위치, 그러니까 영에서 일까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k를 적분한 게 몇이 된다고? 마이너스 삼이 된다고. 자, 요거 적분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케이티, 일 놓고 영 놓고, 자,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k, 영 대입한 건 다 영이니까 이게 몇이라고? 마이너스 삼이라고. 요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넘어가서 플러스 일 해주면 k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 아직은 이제 문제 중반인 거지. 자, 이렇게 해서 뭘 구했고, 위치는 처음 위치 그리고 영에서 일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되고, 이번에는 일에서 삼 초까지 위치의 변화량을 구해달라 했어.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은 처음 위치는 관계없고, 물론 지금 처음 위치는 영이지만 일부터 삼까지 위치의 변화량은 그냥 속도를 적분해주면 돼. 이렇게 속도를 적분하면 된다고. 자, 적분하면 아까 했으니까 k도 알지 우리. k 마이너스 이라고 쓰셔야지. 자, 얘를 적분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이 티, 삼 대입하고 일 대입해서 계산만 하면 되니까 삼 대입하면 이십칠, 삼 대입하면 십팔, 삼 대입하면 육 빼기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이십칠에서 십팔 빼면 구, 구에서 육 빼면 삼 빼기 요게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삼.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은 몇이다? 육이다. 자, 우리 이제 내용 정리를 살짝 하면, 문제는 계속 풀 건데 내용 정리를 하면 요거 위치를 구하려면 처음 위치 더하기 속도 적분. 위치의 변화량은 그냥 속도 적분. 그 다음에 작년 시험 문제 나온 이동 거리를 구하라고 하면 integral 영부터 t까지 절대값 브이티 디티. 자, 요거 세 개는 올해도 나올 거라 생각하고 외우고 있어야지. 자, 이건 작년 구월에 나왔던 문제. 또 움직인 거리 구하라 그랬지? 그럼 움직인 거리는 integral 영에서 아, 여길 몰라. 왜냐하면 영부터 움직이는 방향이 바뀔 때까지, 바뀔 때 시간을 우리 지금 모른단 말이지. 근데 아무튼 움직인 거리 구하려면 절대값 붙이고 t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디티야. 근데 t를 어떻게 알려주고 있냐면 움직임이 바뀔 때, 움직임이 바뀐다는 말을 다시 얘기하면 속도가 영이 돼야 돼. 맞지? 자, 이렇게 가다가 이 물체가 움직임이 바뀌려면 여기서 속도가 영이었다고. 어떤 물체가 이렇게 가다가 움직임이 바뀌려면 여기서 잠깐 속도가 영이었어. 그래서 이건 아주 중요한 표현이야. 움직임이 바뀐다. 결국은 속도가 영 되는 곳이 어디야 이거지. 속도가 영 되는 곳 t 뽑고 t 마이너스 a는 영. 그러니까 영 초는 정지해 있을 때고 결국은 속도가 바뀌는 시간은 a인 거야. a. 영에서 a까지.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쓰지 않고 t를 뽑아서 쓰면, t를 뽑아서 쓴다면 t, t 마이너스 a야. 그런데 영에서 a 사이면 얘는 무슨 수야? 양수지. 영보다 크니까. 근데 지금은 이게 a보다 작은 거지. 예를 들어서 이게 삼이면 여기 사이의 숫자는 이잖아. 그럼 여기 삼이고 여기다 이 넣으면 얘는 음수가 되는 거야. 얘는 양수인데 얘는 음수야. 전체는 음수야. 음수가 절대값 안에서 나올 때는 뭐를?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돼. 자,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a까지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에이티 디티. 이게 움직이는 방향이 바뀔 때까지 움직인 거리야. 자, 이제 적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여기다 a 넣고 영 대입하니까, 자, 위에다 계산할게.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a a 제곱이니까 이것도 a 세제곱인 거지. 자, 얘가 마이너스 육분의 이고 얘가 육분의 삼이니까 분수 계산은 육분의 일 그리고 a 세제곱. 이게 문제에서 몇이래? 이분의 구래. 자, 양변에다가 육을 곱해주니까 여기다 육 곱해주고 여기다 육 곱해주면 약분되면서 여기는 삼, 구, 삼, 이십칠. A 세제곱은 이십칠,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 그러니까 A 값은 몇이 나왔어? 삼이 나왔어. 됐지? 이제 마지막으로 작년 유월 걸 보면 뭐 구하라고 나왔어? 위치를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 자, 그럼 여기 잘 봐. 이 문제는 t는 삼에서의 p의 위치가 십일이다. 자, 그러면 우리 위치를 구하려면 처음 위치 몰라. 그래서 처음 위치는 영 초 때의 위치다. 그래서 엑스 제로라고 쓰고 integral 영에서 삼까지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오, 속도를 적분하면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위치 십일이 되는 거야. 이건 처음 모른다고. 영 초에서 위치 모른다고. 그러니까 지금 그거 구하는 거잖아. 영 초에서의 위치 구하세요. 자, 그래서 엑스 제로는 십일 마이너스, 자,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오 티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래서 십일 마이너스 여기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팔, 삼 대입하면 플러스 십오가 돼서, 자, 이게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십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처음 위치는 몇인 거야? 십사가 되는 거지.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 자, 위치의 변화량부터 시작할게. 위치의 변화량은 integral, 보통 이제 뭐 영부터 t까지 시간은 다르게 주어질 수도 있는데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이다. 그 다음 위치는 방금 우리가 구했던 위치에다가, 위치의 변화량에다가 뭐를 더해주면 된다? 처음 위치, 영 초 때의 위치, 그걸 영 초 때, 영 초 때의 위치, 위치를 x라고 쓰거든. 그래서 요렇게. 그 다음 움직인 거리, 이동 거리는 처음 위치는 관계없고 integral 영부터 t까지 절대값 브이티 디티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 됐지?